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네, 최종 마무리 짓는 삼성전자 마지막 아, 시간입니다. 아, 어느덧 어, 시간이 정말 아, 빠르게 지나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에 따르는 그 마인드 가치를 어, 사로잡고 있는지 어엿 벌써 삼 년 차가 아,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가운데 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사실 아, 좀 그저 한숨만 좀 나오는 장세가 아, 상당히 많이 펼쳐졌습니다. 언제쯤 이 답답한 장세가 다시금 아, 긍정적인 장세, 아마 아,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이 많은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어, 팔만전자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삼성전자에 유입된 투자자분들이 이 팔만전자에 상당히 많이 묶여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람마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아, 사실 외인들의 수급이 아, 하염없이 빠져나감에 따라 팔만전자 이후에 주가는 뭐 육만전자, 오만전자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주린이 분들이죠. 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심적인 부담감과 주식 투자에 따르는 아, 그 후회감이 밀려 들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 가다가 계셨습니다. 하지만 점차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반도체 세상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모든 산업군에서는 이 반도체 시장이 이끌어갈 수 있기에 아, 이에 따르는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을 이끌어 올려간다면 충분히 주가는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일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에 오히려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기회. 아, 이 기회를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아, 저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 아, 즉 엄청난 성과를 거둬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요 근래 들어 치열하게 정말 아, 피투성이가 될 정도로 바로 반도체죠. 네. 요 반도체 시장이 어, 상당히 어, 열기가 뜨거우며 패권 경쟁 싸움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바로 인텔이 어, 삼성전자에게 바로 선전포고를 내놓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삼성과 대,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어, 지금 빅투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전장을 내세운 파운드리 이 위 아, 노리는 바로 인텔입니다. 인텔의 묘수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아, 미국의 캘리포니아 산타클라라에 위치해 있는 인텔의 아, 전경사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 어, 저는 인텔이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삼성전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며 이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무엇을 만들어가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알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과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미국 반도체 산업의 자존심인 인텔이 바로 내년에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점유율 세계 이 위에 오를 것이라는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어, 현재 파운드리 이 위인 어, 삼성전자의 사실상 어, 선전포고에 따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인텔은 사실 반도체 제국의 위상을 되찾기 위해서 제이의 창업 수준의 개혁을 추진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비쳤습니다. 어, 핵심은 반도체 개발, 어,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사업부가 인텔 파운드리 사업부의 생산을 맡기는 내부 거래에도 바로 아이에프에스 매출로 어, 사로잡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컨대 인텔의 주력 제품은 사실 피씨용이었습니다. 우리 컴퓨터 있죠? 이 피씨용 중앙처리 장치, 즉 씨피유가 되겠는데요. 이 씨피유를 개발한 부서가 아이에프에스를 통해 칩을 생산을 한다면 아, 그만큼 아이에프에스 매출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도 인텔과 비슷한 방법으로, 어, 파운드리 사업 매출을, 어, 집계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인텔의 전략은 목표는 어떻게 보면 이 아이에프에스 매출을 늘려 파운드리 시장에서 위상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아, 결국 이천이십사 년도죠. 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요 기점으로 봤을 때 내부 물량 기준으로 이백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록을 하기 때문에 세계 이 위, 어, 파운드리 기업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인텔의 적극적인 파운드리 육성 행보에 대한 평가도 엇갈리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외부 고객 확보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점장치에 따라 아, 삼성전자를 쉽게 따라잡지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면 이제 매, 파운드리 매출 상위 순위에 따라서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 인텔, 어, 지금 그렇게 격차가 크게 나진 않습니다만, 어, 삼성전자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어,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 나노 양산에 따라 지에이에이, 즉 gate around 기술에 따라서 이 육백십사억 원에 따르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어, 정말 한 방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 힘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가, 어, 어떻게 보면 생태계 강화를 위해 어, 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양산에 따라서, 어, 상당히, 어, 매력적인 종목이자 어떻게 보면 좀 저평가받은 종목이라는 그러한 평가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던, 아, 부분이기도 한데요. 아, 삼성전자는 이번 협력을 통해, 아, 정말 다양한 분야의 설계 자산입니다. 바로 설계 자산은 아이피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피 기업들을 우군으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아, 정말 높아지고 고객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어, 갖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삼성전자의 생태계 강화가 고객사 확보로 이어질지, 어, 관심도가 상당히 크게 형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 반도체 특정 기능을 회로로 구현을 할 경우에는, 어, 아이피, 즉 Intellectual Property라는, 어, 제품 개발 기간을 크게, 아, 단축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삼성전자, 아, 미래 전망치에 따라 앞으로 무려 다섯 배 이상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 힘이, 아, 장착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고객 확보 또한 현재 이백 개 기업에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무려 천 개의 기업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산업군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를, 아, 끌어올릴 수 있으며, 어, 정말 모바일부터 에이아이, 에이치피씨, 고성능 컴퓨팅, 어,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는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따라서, 어, 고객을 확장시키는 것이 미래를, 어, 선도할 수 있는 그 힘에 따라 향방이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결국 주가의 하락은, 어, 줍줍의 기회이며, 어, 저는 이 기회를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충분히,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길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